안녕하십니까. 현광부동산입니다. 예나 지금이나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살고 싶은 건 모든 이들의 로망이죠. 오늘은 탈도시를 꿈꾸며 내 집을 짓고 싶은 분, 저렴한 택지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가성비 만점 단지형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본 택지는 대게의 명소 강구항 인근 삼사리 해발 칠십칠 미터 야트막한 능선에 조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주택이 들어선 네 곳은 이천십팔 년 일 차 분양에서 건축과 입주까지 마친 상태이고, 그 아래 이 차로 조성된 택지가 주인을 기다리는 오늘의 물건입니다. 도로를 사이에 두고 위쪽으로 다섯 필지, 아래쪽 네 필지, 전체 아홉 개의 택지가 평탄 작업과 석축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. 관청의 인허가는 물론 상하수도, 정화조, 전기, 전화, 방범 등 기반시설과 진입도로도 나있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을 더 들이지 않고 바로 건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 택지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인데요. 평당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, 택지의 면적은 백 평에서 백오십 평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즉 일억 원 내외로 이렇게 전망 좋은 땅을 백 평 소유할 수 있는 것이죠. 최근 영덕의 택지 시세에 비하면 정말 저렴한 평당가입니다. 땅도 기본 백 평 이상이기 때문에 집의 모양이나 규모, 방향을 취향대로 정할 수 있고, 전원주택의 필수 요건인 시원한 마당과 정원, 텃밭도 넉넉히 가꿀 수 있습니다. 이곳은 택지만 사서 직접 설계와 건축을 해도 되고 현 주인에게 의뢰하는 것도 가능한데요. 실제로 현재 땅 주인이 본인의 집과 일 차 분양한 집의 설계와 건축을 모두 맡았다고 합니다. 이제 분양을 시작하는 이 차 아홉 개 필지는 저희 현광부동산의 독점 물건이기 때문에 빨리 연락 주시면 좋은 자리와 면적을 우선 선점할 수 있습니다.
특히 인근에 오션비치 골프장이 있고 부지 아래로 지척에 삼사해상공원과 삼사방파제, 장사해수욕장 등 동해바다가 열리고 영덕대게의 명소 강구항은 삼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팍팍한 도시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속 시원한 전원생활의 로망을 현실로 바꿀 수 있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. 더 궁금한 점 전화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